저걸 보고 있어.
쌤, 오늘 우리 우리 오늘 시력 검사하는데
나 시력
어? 오늘 몇 교시 시력 검사돼?
삼 교시.
고생이 많구만. 이 친구는 이, 이 친구는 여러분과 같이 그 뭐지?
공부할 친구?
영어 공부를 할 친구인데 여기 목도 올리고
목 안 올리는데요? 목 지진아.
말 안 되는 애들도 보고. 이름 얘 뭐로 지을까?
씨씨 카메라.
쉴드 카메라.
카메라.
마이린 마이린. 세니 세니.
그 세라 선생님이 녹음도 해줬어요.
아니 그 존.
뭐라고 하냐면 잘 들어보자.
할머니 이름을 감히 함부로 대다니.
뭐 뭐라고 해요?
아니 세니 세니.
순자 순자는 우리 외할머니 이름이라고.
엘리자베스로 지읍시다 선생님. 엘리자베스예요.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자, 지금 사자는 제목이 뭐예요?
몰라요.
어, When is your birthday죠. 세라 선생님이 아침에 녹음해줬어요. 들어보자.
When is your birthday? When is your birthday?
빠르게 녹음돼요. 이제 여러분이 그 영어로 말을 하면 얘가 녹음을 해서
Very good. Excellent. Nice job. Nice work. Beautiful. Good, good, very good.
이거 세라쌤 목소리 아닌데요?
이건 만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녹음을 해가지고 얘랑 같이 공부를 하고 나중에 코딩도 이걸로 배울 거예요. 일단은 그러느냐 하고 첫 본 느낌이 어때요?
선생님 죄송한데 눈이 너무 아파요.
어?
눈이 너무 아파요.
그러면 눈가를 줄이면 돼요.
내 거요.
오, 됐다.
아, 근데 파란불이 왔다 갔다 걸어서.
그러면 파란불도 줄이면 돼요.
아, 노란불 나와요 갑자기.
어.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